믿음 부채 앞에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볼까? 믿음 부채. 그 다음에 이 앞에 내 마음의 돗자리가 있어. 우리가 풍선을 부르면 이 풍선에다가 말씀을 적을 거야. 그 말씀을 바람을 이용해서 내 마음 돗자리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우리 시온이 지성이가 풍선을 저 내 마음의 돗자리, 노란 돗자리 있지?
네.
거기다가 믿음 부채를 통해서 풍선을 다 그 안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네.
그러면 미션이 성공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지요?
네.
자, 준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풍선을 다 바깥으로 빼주세요.
됐다. 오케이. 아, 안 돼.
<laughs> 안녕.
아빠, 아빠, 아빠.
나는 나의심이라고 해.
<laughs> 이름도 참 귀여워.
호호. 응? 얘들아, 너네 지금 뭐하니?
네. 아, 나 지금 뭐 믿음 부채로 이거 넣고 있었지.
<laughs> 야, 믿음 부채로 말씀을 넣는다고 그게 들어가냐?
어.
에이, 어디 한번 볼까? 얘들아, 저기 한번 봐봐.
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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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아, 반지! 됐다. 야! 에이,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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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이거 기껏 해놨는데 여자 자식. 야!
아니, 말씀으로 믿음을 채우고 있잖아. 에이, 의심바람으로 골탕을 먹여볼까?
어? 이거 왜 날아가지? 아니, 나의 힘이잖아.
나이스!
얼른 이거 막자. 됐다. 야호! 됐다.
발을 물었다.
야호! 얘들아 메롱.
나이스! 너 저리 가!
의심바람 부르러 왔지롱 베.
이라이 쉬운 너 그냥
오예!
이 녀석아!
어디 믿음이 이기는지 의심이가 이기는지 한번 보자고. 바람이다!
안 돼! 안 돼! 안
아, 도망가자. 말씀 풍선이다.
나이심 거기서!
<laughs> 의심바람으로 지금 말씀 풍선들을 날려버려야지.
왜 풍선들이 이렇게 다 날아가지?
왜 저러지?
나의심이잖아!
아니야! 와, 도망가자. 내가 의심바람을 불어버릴 거예요.
웃겨라.
바람 들어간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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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믿음 부채로 막다니 이런. 아!
들었다!
됐다! 아, 네.
바람이 불고 있다.
오, 들어갔어. 만세!
의심이나 좋다.
자, 말씀 한번 외워볼까요? 히브리서 1장 1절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오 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녕.
한 번 더 할까?
아, 안 돼! 아!